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란의 혁명수비대 사령관 솔레마니를 이제 폭사시킨 미국의 최첨단 드론 MQ-9 그레이 이글이라고 하는 이 암살 드론 편대가 대한민국 군산에 지금 도착해가지고 배치되는 이 사건 때문에 북한 지도부가 발칵 뒤집히고 최악의 공포에 지금 빠진 이 상황을 여러분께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지금 북한이 주한미군이 사용하는 이제 지도를 보고 화들짝 놀라면서 별의별 악담을 다 퍼붓고 있습니다. 자, SBS에서 처음으로 미군이 사용하고 있는 한반도 전략 지도를 갖다가 공개를 했는데, 이 지도는 이제 한반도를 거꾸로 놓고 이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꾸로 놓고 보게 되면 대한민국이 마치 바다와 북한에 딱 이렇게 포위된 하나의 섬같이 보이지만 또 다른 의미로 보게 되면 거대한 항공모함처럼 보입니다. 이 항공모함에는 미국의 전략 전투기, 폭격기, 그리고 이제 한미연합군 이제 군부대 최첨단 무기들이 배치된 이런 이제 항공모함 같은 이제 그런 존재지요. 그리고 미국의 대통령이 결심만 하게 되면 북한 지역은 물론이고 중국 대륙까지 전부 다 관장할 수 있는 엄청난 항공모함이 바로 대한민국이다. 자, 이걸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지도가 국내 언론에서 공개가 되면서 바로 북한의 언론이 이걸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과는 완전히 단절해가지고 남남끼리 살겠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북한의 통전부는 한국 뉴스를 면밀하게 검토하면서 매일 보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한국 정부나 한국에 대한 상황은 일체 관심도 없습니다. 그런데 국내 언론이 주한미군이 사용하고 있는 이 지도를 딱 공개했는데 이걸 보면서 발작을 하면서 굉장히 지금 흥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도에 담긴 이 속내는 뭐냐? 바로 주한미군의 유연성, 기동성, 그리고 이제 전략적 파괴성, 이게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이 지도이기 때문에 이 지도의 타겟은 바로 평양이고 바로 북한입니다. 이 지도가 딱 보여주는 순간 김정은의 내리에는 바로 이란의 혁명수비대 지휘부는 물론이고 핵시설이 타격되면서 이란 전체가 쑥대밭이 됐고 완전히 무너진 이걸 딱 떠올랐을 겁니다. 자, 거기에 이제 뭐냐? 군산에 딱 이 시점에 MQ-9이 들어와가지고 전면 배치됐습니다. 이거는 언론에 나온 보도, 이거 팩트이기 때문에 이 시점에, 그리고 이재명이가 지금 그 뭐 북한에 대해서 뭐 잘해보겠다고 지금 막 대북방송 중단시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뭐 북한 어부도 보내주고 막 하고 있는데, 이거와는 반대로 MQ-9이 들어와가지고 또 겨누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재명 정부가 미국이 곧 들어오는 걸 막을 수 있습니까? 못 막습니다. 이거는 미군의 무기 배치 순환 전략적인 판단은 미군이 하기 때문에 우리 정부가 이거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상관없이 그냥 들어와가지고 언제든지 북한의 최고 지도부를 때릴 수 있는 준비가 이미 끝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예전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한국과 미군을 싸잡아가지고 같이 막 비방을 했는데 한국 정부는 싹 빼놓고 미국만 지금 두드려 패고 있습니다.
그리고 막 무슨 최악의 무슨 전쟁 광인이 뭐냐면서 미국을 막 때리고 있는데 이것 또한 이 한국 정부의 변화된 이 모습을 그대로 북한이 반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을 갖다가 탁 때리면서 미군의 어떤 역할을 막 칭찬하고 막 추켜 세우면서 딱 돌린 게 뭐냐면 북한입니다. 이란을 때리면서 눈치를 딱 띄운 게 바로 북한의 김정은한테 신호를 보낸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걸 보면서 김정은 너도 잘 좀 파악을 해봐라. 너도 한번 준비를 해봐라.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앞으로 북한 문제, 북한의 핵 문제 해결은 이란식으로 될 수밖에 없고, 이란은 핵 시설을 때렸지만 북한은 핵보다 먼저 김정은 본인과 그 지도부를 때릴 수 있겠다. 자, 이런 판단을 이제 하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김정은 정권이 이번 지도를 놓고 발작을 하고 또 이제 군산에 들어온 MQ-9 최첨단 암살 드론 이 부대가 들어와 가지고 북한을 딱 겨누고 있으니까 얼마나 지금 불안하겠습니까? 자, 한 줌도 안 되는 독재 정권 그냥 까불다가 한 방에 갈 수가 있으니까 김정은 정권은 입 꼭 다물고 그냥 자중하는 게 살 길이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